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3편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시편 63편 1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벌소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예배 나오신 여러분 정말 반갑고 또 오늘도 여러분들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춥진 않으신가요? 네, 괜찮으세요? 네, 또 히터를 틀 수 있는데 또 틀면 다 조실 테니까 틀진 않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첫눈이 조금 왔는데 혹시 보셨나요? 아, 네, 저도 아침에 출근 준비하면서 봤는데 날씨가 갑자기 또 추워져가지고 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여러분 조심하시고 늘 또 영육간의 강건함 가운데 하나님 바라보시길 원합니다. 우리 2000년에 개봉한 영화 중에 박하사탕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창동이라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영화 감독이 만들었고 우리가 잘 아는 배우인 설경구 또 문소리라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를 세상에 알린 작품이었는데 여러분들 표정 보니까 거의 안 보신 것 같아요. 이 영화 굉장히 유명한 영화인데 저도 보긴 봤는데요. 사실 영화가 그렇게 재밌진 않습니다. 근데 인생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인데요. 이 영화의 배경은 1980년 5.18 민주화 운동부터 1997년 IMF 외환위기까지의 시대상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이 시대를 살았던 한 남자 김영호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입니다.
원래 이 김영호라는 사람은요, 굉장히 순수하고 열정이 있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5.18 민주화 운동 때 군복무를 하면서 이제 민주화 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진압하는 진압군으로 동원이 되었는데, 이 사람이 그 과정에서 실수로 여고생을 쏴 죽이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 사람의 인생이요, 굉장히 비극 속으로 가게 됩니다. 이 사람이 순수했던 모습은 사라지고요, 경찰이 되는데 고문을 즐기고 타락한 삶을 살게 되고, 결국은 자신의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파괴하고 IMF 때 집도 재산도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러한 이제 삶의 마지막 끝에서 자살을 결심하게 되는데요. 이 김영호라는 사람이 이제 권총을 구해서 자살을 하려고 하는데 그 권총마저도 말을 듣지 않아서 자살에 실패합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자신이 이제 잘 지냈던 친구들이 모여서 야유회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그 야유회는 한번 가보자 하고 그 야유회를 가는데요. 그 야유회 장소를 갔더니 그곳이 하필 자신이 가장 순수했던 시절 첫사랑과 데이트를 했던 장소였던 것이죠. 그래서 그 장소에서 그는 결국 자살을 하게 됩니다. 철길 위에 올라가 달리는 기차 앞에 서서 두 팔을 벌리며 자살을 하는데요. 그가 마지막으로 외친 한마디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잠깐 준비했는데 한번 볼까요? 소리 좀
나 다시 돌아갈래!
네, 네, 마지막 대사가 뭐였죠? 나 다시 돌아갈래. 네, 여러분 영화는 안 보셨는데 이 장면은 기억나시죠? 이 장면은 엄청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순수했던 사람이었는데 역사의 비극과 사고로 인해서 잘못된 길을 걷게 되고 남에게 상처를 주고 자신도 상처를 입고 그러면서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는 자신의 인생의 끝에서 가장 자신이 순수했던 시절에 추억이 있는 장소를 다시 보게 되면서 할 수만 있다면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그의 마음을 담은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나 다시 돌아갈래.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나 자신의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면 이 어려운 시간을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어떤 사람은요, 이러한 어려움이 찾아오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이제 우리 수학 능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1월 18일 날 시험인데 시험 준비가 잘 안 된 우리 친구들은 자신의 성적을 다시 쌓아 올릴 수 있는 그 시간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겠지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된 사람들은요, 집안 경제가 어려워지기 전으로 돌아가길 원할 것이고요. 좋았던 이웃이나 친구 그리고 가족 관계가 어려워진 사람들은요, 관계가 무너지기 전으로 돌아가 이러한 결과가 생기지 않도록 노력하고 싶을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어려운 이 시간의 전으로 돌아가기보다는요, 그냥 이 시간이 빨리 지나가길 바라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말 있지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저도 뭔가 긴장되거나 힘든 일이 생기면요, 자고 일어나면 이 모든 시간이 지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제가 군대에 있을 때는요, 이 생각을 매일매일 했던 것 같아요. 아마 남자분들은 모두 공감하실 텐데, 오늘 자고 일어나면 내일 저녁이면 얼마나 좋을까. 그냥 그 시간들 내 인생에 통째로 날려도 되니까 내일 저녁이었으면 너무 좋겠다. 이 시간들을요, 이런 생각들을 매일매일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요, 그렇게 타임머신이라는 것이 만들어지길 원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사람들은요, 고난의 시간을 지날 때 어렵고 힘든 이 시간이 일어나지 않도록 과거로 돌아가 바로 잡을 수 있길 원하거나, 아니면 미래로 이동해 이 어려운 시간이 빨리 모두 지나가길 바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 63편의 고백을 한 이 시인도요, 오늘 말씀 가운데 비슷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이 시편 기자는요, 인생 가운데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이 시편 기자가 굉장히 돌아가고 싶은 한순간을 고백하는데요. 우리 본문을 통해서 지금 이 시인이 겪고 있는 상황은 무엇이고, 그리고 이 상황 가운데 이 시인이 가장 그리워하고 돌아가길 원하는 시간은 무엇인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은요, 다윗이 쓴 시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면요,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 쓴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 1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제목에도 나와 있지만요, 현재 다윗이 있는 곳이 물기가 없고 메마르고 황폐한 땅 광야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라는 표현이 다윗이 실제로 지금 지내는 장소이기도 하지만 은유적으로는요, 다윗의 현재 몸과 마음의 상태도 광야라는 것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광야의 땅이 물기가 없고 메마르고 황폐한 땅이면 비가 와야 해결되듯이 지금 다윗의 마음이 갈급하고 메마르고 황폐하여져서 1절 후반절에 보면 내가 간절히 주를 찾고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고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즉 다윗은 지금 자신이 있는 장소도 광야이고 자신의 마음과 영혼 그리고 몸의 상태도 지독하게 메마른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왜 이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요? 그 이유가 오늘 말씀 9절에 나와 있는데 9절 말씀을 보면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을 보면요, 누군가가 다윗의 생명을 해하려 하는 상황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볼 때 결론이 무엇이냐면요, 어떤 세력이 다윗의 목숨을 해하려 다윗을 찾아다니고 있고요, 다윗은 그것을 피하려 자신의 거처에서 피신해 메마르고 황폐한 광야의 땅에서 몸과 마음이 말라간 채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다윗의 생명을 해하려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많은 학자들은 이 시편의 배경을 아마 사울에게 쫓겨서 광야로 피신한 상황이거나 아니면 아들 압살롬의 쿠데타로 인하여서 광야로 피신을 간 상황 둘 중에 하나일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다수의 학자들은 다윗이 이 시 안에서 자신을 왕으로 표현하는 것을 보면 아마도 아들 압살롬의 쿠데타로 인해 광야로 피신해 가 있는 상황일 것이다라는 견해가 더 많이 있는데요. 그렇게 추측해 본다면 여러분, 현재 다윗은 자신의 아들이 아버지를 물러내고 왕의 자리에 앉기 위해 아버지를 죽이려 하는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이라면, 여러분 현재 다윗이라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어떤 시간을 그리워하고 돌아가기를 원할 것 같나요? 여러분의 자녀가 왕이 한번 되어 보겠다고 아버지를 죽이려고 찾아다닌다면 여러분, 이러한 비참한 상황 가운데 어떤 시간을 그리워하겠습니까? 보통 사람들은요, 이런 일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그 시간으로 돌아가길 원할 것입니다. 가깝게는 아들 압살롬이 이러한 반역을 일으키기 전으로 돌아가 아들을 설득하거나 아니면 아들을 추종하는 세력들을 모두 제거함으로 이런 비극을 막고 싶어 하겠지요. 그러면 아니면 멀게는 애시당초 이러한 일이 일어나도록 원인을 제공했던 다윗 자신의 죄를 짓기 전의 상황으로 돌아가기를 원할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의 원인이 사실 다윗이 밧세바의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일어난 사단이거든요. 자신이 죄를 짓지 않았다면 자신의 아들과 칼을 겨누어야 하는 상황이 오지 않았을 텐데, 이런 자책감을 갖고 자신의 이 일이 일어나도 되지 않았던 그 순간으로 돌아가길 원하지 않을까요?
아니면 무엇이 됐든 이 괴로운 시간이 끝날 시간, 자고 일어나면 어떤 결과로든 이 모든 상황이 끝나 있을 미래의 시간으로 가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그럼 보통 사람이라면 이 괴롭고 힘든 시간을 막을 수 있는 과거로 다시 돌아가거나 아니면 다 끝나 있을 미래를 그리워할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오직 한 순간을 그리워하고 기다리는데요. 그 순간이 오늘 본문 2절 말씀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권능과, 그럼 이 구절을 공동번역 성경이 좀 더 잘 이해되게 번역해 놓았는데요. 2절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당신을 그리면서 성소에 왔사오며 당신의 힘, 당신의 영광을 배우려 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 자신은요, 자신의 목숨을 찾는 일들 때문에 그것을 피해 광야에서 메마르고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이 시간에 자신이 가장 원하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즉 인생에 너무나도 비참한 이 시간에 다윗이 가장 그리워하고 돌아가길 원하는 시간은요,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윗은 왜 이 힘든 상황 가운데 가장 그리워하고 돌아가길 원하는 시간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을 생각했을까요? 첫 번째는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볼 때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그 시간들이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왕궁에서 편안하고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시간을 보내다가 이 광야의 척박한 땅에서 생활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겠습니까? 그것도 자신의 아들이 자신을 죽이고 왕의 자리에 오르려고 이러한 어려움을 겪으면서 다윗이 그 땅 가운데 어떤 생각들을 했겠습니까? 아마 자신의 인생의 모든 시간을 돌아보며 어디서부터 잘못되었고 어떻게 해야 바로 잡을 수 있고 또 이 모든 괴로움을 잊게 할 가장 좋았던 시간이 언제인지 두고두고 생각하며 과거의 시간들을 돌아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시간들을 돌아보았을 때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즐거웠던 시간은, 그리고 이 모든 괴로움과 걱정을 떨쳐내게 해줄 유일한 시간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시간임을 다윗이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럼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도 누려보았고요. 가장 좋은 음식도 매일 먹었고 많은 아내와 자녀를 두었지만 그 모든 시간들을 합쳐보아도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그 시간에 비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5절 말씀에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골수는 최고의 음식이고요, 기름은 고기에 있어 가장 좋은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함께 이야기하면 구약 성경에서는 이것을 진수성찬을 뜻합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은요, 가장 좋은 음식, 진수성찬을 먹는 것과 같은 만족감과 행복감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적 관점에서 볼 때 인간이 가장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은요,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하나님께 받은 선물 중에 가장 좋은 선물을 생각해 보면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받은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과는요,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신 이유를요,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사건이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이고 은혜인 이유는요, 거룩하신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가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요, 예수님을 통하여 볼 수 있게 되었고요, 우리가 함께 할 수 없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게 되었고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영원토록 살아계신 그 하나님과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 우리가 누리는 최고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다윗은요, 그것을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인생의 고난의 끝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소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 기쁨을, 그 행복을 누리기를 소망하며 이 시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다윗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두 번째 이유는요, 하나님의 함께하심 가운데 자신의 인생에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임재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여러분, 여기서 주의 임재하심이라는 말은요, 여러분 헤세드라는 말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이게 무엇이다라고 정의하기는 쉽진 않지만요, 하나님의 약속된 사랑, 한결같고 변치 않으신 사랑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이 한결같은 사랑이 자신의 생명보다 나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7절 말씀에 보면요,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도움과 하나님이 가장 안전한 장소가 되어주셨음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종합해 볼 때 다윗은 자신이 비록 힘들고 고난의 상황 가운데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지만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며 자신의 생명의 원천이 여기에 있고 자신의 안전한 방패막이 되어주실 것이며 결국 자신을 승리케 하심을 확신하고 있기에 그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기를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다윗은 오늘의 4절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아멘. 자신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자신이 지금 상황이 비록 어렵고 힘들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 자신의 빈손을 높이 들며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다시 한번 자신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만 해주신다면 자신의 평생에 주님을 예배할 것을 하나님 앞에 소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라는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코로나라는 광야의 시간 동안 가장 그리웠던 시간은 언제였습니까? 아, 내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것을 하지 못해서 가장 억울하고 힘들었던 시간은 무엇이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아버지가 오랫동안 병상에 누워 계셨다 보니까 우리 가족들, 저희 어머니를 모시고 한 번도 여행을 해보지 못하였어요. 그래서 꼭 여행을 어머니가 젊으실 때 해보고 싶은 소망이 있었는데 올해 2월에 이제 아버지가 하나님 품에 안기시고 드디어 가족끼리 여행을 한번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8월에 굉장히 좋은 숙소를 예약을 하고 우리 가족들과 기대감을 갖고 그 시간들을 기다렸어요. 근데 여러분, 7월부터 확진자 수가 막 1000명이 넘어가더니 저희 휴가 가는 날이 가까이 올수록 안정되기는커녕 점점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방역 단계가 올라가고 함께 사는 가족 외에 4인 외에는요, 함께 숙박을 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잡은 가족여행이 취소하게 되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 코로나 시간을 그동안 그렇게 막 화내고 원망한 적이 없었는데 이 순간에 정말 화가 많이 나고 원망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만 무엇보다 이 코로나 시국 가운데 제 개인적으로도 돌아보면 가장 아쉽고 힘들었던 순간은요, 바로 예전처럼 예배할 수 없는 이 상황이 굉장히 힘들고 아쉽더라고요. 그럼 제가 왜 또 그런 것을 느낄 수밖에 없었냐면, 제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교회에서 현장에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아이들을 가끔 심방 가서 얼굴도 보고 이렇게 큐티책도 전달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한 중학생 아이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교회에서 여름 수련회를 할 수 있던 그 시간이 정말 감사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우리 중등부 아이한테 그 이야기를 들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들으니까요, 너무 마음이 아프고 이러한 현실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생각해 보니까 우리 아이들 1년에 2번 수련회 하는데 올해 고3인 아이들은요, 작년부터 수련회를 못했으니까 고1까지만 수련회를 경험하고 2년 동안 수련회를 하지 못하고 결국 졸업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었던 그 시간이 얼마나 귀중하고 귀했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런 생각도 또 들더라고요. 여러분도 예전처럼 마음껏 찬양하고 또 크게 소리내어 기도하고 성도들하고 끝난 후에 식사도 하고 교제도 하고 그런 시간들을 갖지 못해서 여러분 너무나도 아쉬웠지 않았습니까? 아마 많은 성도들 중에서 이 코로나 시국 가운데 가장 아쉬웠던 시간이 예전처럼 예배당에 나와 예배하지 못하는 그 시간들임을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적어도 오늘 수요 예배를 나오신 분들은요, 대부분 그런 생각들을 가지신 분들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리워하는 그 예배가 혹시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 드렸던 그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 아쉬웠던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예전처럼 다시 찬양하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예배에 임재하시는 것은 아닐 텐데, 코로나 이전처럼 예배를 드리지 못하였다고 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우리가 은혜롭지 않았다면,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가 예배처럼 느껴지지 않았다면 그것은 어쩌면 우리의 만족을 위하여 행했던 예배의 모습을 우리가 하지 못하여서 안타까운 것은 아닌가 하는 돌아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찬양 인도를 앞에서 하다 보니까요, 개인적으로 이 시간이 참 귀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감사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언제부턴가 마스크를 쓰면서 찬양 인도를 하다 보니까요, 여러분, 이 시간이 너무 힘든 것이에요. 여러분도 마스크 쓰고 찬양하는 것 너무 힘드시죠? 근데 여러분 힘드실 때, 여러분 찬양할 때 힘드실 때 조금 쉬시면서 찬양하실 수 있지만, 저는 인도자니까 찬양을 안 하고 막 쉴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마스크를 들어서 막 숨도 쉴 수도 없고 참 어렵더라고요. 이게 여러분 KF94 마스크를 쓰면요, 찬양을 하려면 호흡을 들여 마셔야 소리가 나오는데 이 KF94 마스크는요, 숨이 잘 안 쉬어져요. 그렇다고 해서 비말 마스크를 쓰면요, 이 비말 마스크는 얇으니까 숨을 들어 마시면 어쩔 땐 그 마스크가 입으로 딸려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불편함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요, 찬양을 인도하는 자리가 언제부턴가 조금씩 부담이 되기도 하고, 또 이렇게 호흡을 원활하게 쓸 수 없으니까 제가 가진 이 부족하지만 찬양 실력이 다 발휘되지 않으니까 속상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은혜의 자리가 불평과 불만의 자리가 어느새 되어가고 있음을 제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것이 무엇이었냐면, 사실 제가 어떤 모습으로 찬양을 해도 내 실력이 부족하더라도 나의 마음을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이 찬양을 받으실 텐데, 나는 나의 만족과 나의 자랑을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참 하나님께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 찬양의 자리에 내가 설 자격이 없는 저의 연약함을 보게 되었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모습이 꼭 제게만 있을까요? 저만 쓰레기일까요? 그러지 않겠죠. 그럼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앉아 있더라도 교회가 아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가 만족하지 못하였던 예배였던 것이지 하나님이 받지 못하실 예배는 아니었는데 그것을 착각하며 우리의 만족함만을 구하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with 코로나로 가면서 방역수칙이 변화되었고 이제 예배 인원도 늘어나게 되고 점점 예전처럼 우리가 행했던 예배의 모습들이 조금씩 회복되어 갈 텐데, 정작 중요한 이 예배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받으신 예배를 우리가 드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의 만족을 위한 그 예배의 행위만을 회복되기를 원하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가장 회복해야 할 예배는요, 예전과 같은 예배의 행위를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 하나님의 임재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예배, 하나님의 소망이, 우리의 소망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예배이지 않아야 할까는 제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고난이 올 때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예배하던 그 시절이 가장 귀하고 소중했던 고백이었다고 들어질 수 있도록 나의 평생의 단 한 가지 소원이 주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이 될 수 있기를 저 여러분이 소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다윗은 그 고난의 때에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었지만요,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성소에만 하나님이 임재하셨기 때문에 그곳을 가서 예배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는데 지금 예루살렘에서 피신해 광야에 있는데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안타까운 마음을 담아 오늘의 시를 고백한 것입니다. 그와 반면에 저와 여러분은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하여 얻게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에 비해서도 우리가 받은 특권은요, 너무나도 크고 놀라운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이 귀한 예배를요, 그저 형식적으로 나의 만족을 위해 드리지 않고 우리가 받은 특권을 매 예배시마다 누리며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그 귀한 예배를 온전히 회복하는 우리 수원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예배를 매번 경험함으로 우리가 다윗처럼 기쁨에 충만해 오늘 우리의 본문인 4절 말씀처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라는 고백이 매 예배시마다 고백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